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만든 거를 네, 이거를 만들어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엔 글로 탐색을 해볼 건데요. 어디 갔지? 자, 이렇게 가다 보면은 롤러코스터가 나올 거예요. 쾅 떨어지신 다음에 이게 점, 어머나? 이렇게 나올 거세요. 그럼 여기다가 표를 놓고 타고 슉 올라가신 다음에 그죠? 달려가세요. 떨어집니다. 꽁, 꽁. 올라갑니다. 올라가셔서 그 다음에 올라가세요. 아까 이걸 어저께 만들었거든요. 어저께 다 만든 건 아닌데 이걸 이어서 원래 펜션을 만들려고 했거든요. 근데 길 따라가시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. 먼저 자야 될 것 같아요. 이, 안 보여. 자야 돼. 일어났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탐색을 먼저 여기를 슉, 이, 슉 내려가줘라. 나 이렇게 하지마. 이렇게 와주세요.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슉. 빠당. 길로 올라가서 롤러코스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. 갑시다. 슝. 아이고야, 죄송합니다. 어머나.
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려오셨으면 해서 한 번 가까이 다 돼가지고 왜 이렇게 화질이 안 보이지? 됐다. 돌아다니자. 여기는 그냥 잘 수 있는 같은 방? 방이었고요. 원래 펜션은 이쪽인데, 아이고야. 이렇게 여기다가 롤러코스터를 만드는 건데, 근데 제가 아직 전부 다 못 만들어가지고, 아이고야. 주시고, 음, 이거를 이걸로 바꿔주겠습니다. 좀 요런 식으로 보시면 롤러코스터를 또 만들 거라.
아니, 그거 충전 안 돼.
이렇게. 왜? <gasps> 대박. 쩐다. 가면요, 슬라임이 있을 거예요. 돌아가기 좀 힘들지만 여기를 이어지게 만들어 보려고. 어머나, 다시 가야겠네요. 어디냐. What? 뭐야? 왜 이래?
이렇게 어머나 뿔려버렸네. 막아주시고. 아까 뚫린 데가 이쪽이었죠. 들어가서 이 버섯이거든요, 이게. 잘 부서져요. 음, 이것도 사볼게요. <clears throat> 타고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이제 하나.
어? 망했네.
왜? 왜?
기다려.
빠. 야, 애들이 놀재.
어?
애들 놀재.
진짜? 애들이?
응. 저 두고 와. 차에. 쓸모만 바꿔오고.
망했네.
야.